뭐냐? 여기 보세요. 짜잔! 곽민선 아나운서의 맨시티 유니폼 사진.
아, 그래요?
네, 지금의 곽민선을 만들어준 곽민선 아나운서를 더 알릴 수 있는 그 이벤트 중에 하나였던 것 같은데 동의하시나요?
오. 맨시티 팬은 아니에요.
아, 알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한게임 톡톡톡 이 화로 돌아왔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정말 귀중한 게스트를 모셔왔거든요. 누구인지 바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무려 십사만여 명의 팬을 보유하고 있는 e스포츠계에서 가장 핫한 분인데요. 피파 여신에서 축구 여신까지 곽민선 아나운서를 모셔봤습니다. 안녕하세요.
와, 안녕하세요.
아, 좋다.
오, 저희 구독자분들이 다 팬이 됐네요.
네.
네.
그래서 그분들을 저희 한게임으로 유입시키기 위한 전략인 거죠.
음, 그래서 구독하셨어요?
어...
팔로우 하셨어요?
저 인스타를 안 해요. 근데 곽민선 아나운서 때문에 인스타 시작하려고요.
어, 진짜요? 이거 나가면 이제 찾아볼 텐데.
네. <laughs> 곽민선 아나운서의 이력 발자취에 대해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걸 또 조사를
해왔죠. 나무위키에 다 나와 있어요. 이천십육 년 엠티엔 머니투데이 방송 아나운서, 이천십칠 년 티브로드 뉴스 앵커, 이천십팔 년 채널A 아나운서, 삼성전자 사내 아나운서, 이천십구 년에서 이십 년 스포티비 게임즈 아나운서, 지금은 피파 온라인 포는 뭐 대부분의 주요 대회는 다 진행을 하고 계시고, 사이퍼즈, 블스, 마구마구, 프릭스퍼, M, 배틀그라운드, 더블유씨지도 하셨고, e스포츠 정말 다양한 종목을 섭렵해 가고 계시는 중입니다. 틀린 내용 있나요? 어허.
없는데 또 요즘 제가 한가하거든요.
음.
많이들 불러주세요.
근황에 대해서 여쭤보려고 했어요. 스포티비 게임즈가 이제 문을 닫고 나서 그 이후에는 뭐 하면서 지내고 계세요?
네. 진짜 바빴고 사실 뭐 쉬기도 많이 쉬었는데 아예 뭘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음.
프리랜서의 삶이 다 그렇지 않나요? 아니, 노는 법을 까먹었다고 해야 되나?
그럼 스포티비 게임즈, 그러니까 직장 생활을 할 때와 프리랜서 생활, 어떤 게 더 본인에게 맞는 것 같아요?
당연히 프리랜서 생활이 맞죠.
어, 이유는?
일단 제가 생각보다 사교적인 스타일이 아니라서 그 조직 생활을 굉장히 힘들어하고요.
수현이가 못 살게 했구나.
아, 진짜 엄청 잘해주셨어요.
아.
네.
여러분들, 제가 프리랜서 생활을 한 칠 년 정도 했거든요.
오.
칠 년 동안 하면서 훈수, 조언을 해드리면은 절대 자발적 아싸가 되면 안 된다.
제가 가장 고민이에요. 이게 나름 영업도 하고 선배들한테도 아양도 떨고 해야 되는데 제 성격이 엄청 은근히 소심하고
맞아요. 그럼요. 안 됩니다. 다 친하게 지내야 돼요. 이제 업계분들이랑 가깝게 지내고, 물론 일 잘하는 건 당연한 거고, 그런 걸 시작으로 해 나가야 곽민선 아나운서를 불러주는 데가 앞으로도 많아질 것이다 라는 거죠.
음. 아, 선배님들께 연락을 드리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 방송 끝나고 저한테 먼저 연락을 해보세요.
예.
준비한 게 있어요.
오.
뭐냐? 여기 보세요. 짜잔! 곽민선 아나운서의 맨시티 유니폼 사진.
아, 그래요?
네, 지금의 곽민선을 만들어준 본인이 의상 준비를 직접 한 건지 혹은 뭐 제작진이 뭐 알려준 건지 그런 것들이 궁금하기는 해요.
오. 원래는 리그를 진행할 때 의상을 항상 준비를 해주시는데 항상 저는 이제 프로게이머분들의 유니폼을 보면 너무 예쁘고 입고 싶은 거예요.
그쵸? 음.
근데 이제 게임 리그에서 보통은 특정 구단의 유니폼을 입을 수는 없는데 그 리그는 유일하게 모두가 맨시티 유니폼을 입어도 괜찮은 맨시티 e스포츠 팀 선발하는 리그였어요.
음. 네. 아. 아, 그렇구나.
그래서 저도 입고 싶다.
음.
특별히 가장 작은 사이즈로 주문을 해주셔서 입게 됐습니다.
음.
네.
일단 그런 것들을 이유를 계기로 뭔가 곽민선 아나운서를 더 알릴 수 있는 그 이벤트 중에 하나였던 것 같은데 동의하시나요?
네, 정말 동의를 하고 게임이 제 관심사고 게임으로 일을 하는 것도 있지만 그 축구 쪽도 되게 좋아하거든요.
인지도. 어. 음.
근데 한 번도 제 취미를 일로 해볼 생각을 못했어요.
네.
근데 어떻게 보면 굉장히 좋은 계기가 돼서 제가 좋아하는 숨겨둔 다른 걸 좀 꺼내보일 계기가 된 것 같아요.
어. e스포츠의 일을 하기 전에부터 축구를 좋아하셨어요?
네, 그러니까 원래 좋아했는데 굳이 제가 스포츠 아나운서가 아니니까 이걸로 콘텐츠를 하거나 방송을 하거나 일을 할 생각은 없었는데 사실 그 맨시티 짤을 계기로 제가 e스포츠에서 스포츠까지도 어떻게 보면 분야를 확장한 좋은 계기가 됐죠.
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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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야, 이게 뭔가 되게 뜻깊은 유니폼 중에 하나겠네요. 그쵸?
맨시티 팬은 아니에요.
아, 알겠습니다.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들어가 주세요. 천만방에서 해보자 한번.
넹.
보겠습니다. 네 장이 나왔어요.
다 읽는 건 아니겠죠?
여기서 하나를 빼야 돼요. 뭘 뺄래요?
이거.
왜? 왜 그거야?
이거 빼는, 빼면 안 돼요?
잘 뺐어요.
아, 네.
정답이 없습니다. 자, 배팅. 쿼터. 자, 판을 키우는 곽민선.
<laughs> 과연.
네.
어? 어, 왜 다이지? 바로? 저 one pair네.
하나 맞았어. 어떡할래요? 한 번 더 쿼터.
네.
어?
어, 뭐야?
곽민선.
뭐야?
머선 일이고, 어?
뭐야? 와, 이겼어!
이겼어. 잘하네. 재능이 있네, 이분.
제가 쿼터 쿼터 하니까 다들 다이를.
그니까요. 네. 자, 한 번 더. 어, 무늬가 똑같은 게 세 개가 있네?
오.
이러면 쓸데없는 거. 야, 우리 곽민선 아나운서가 일부러 한 수 접어주고 플레이하네. 자, 배팅.
콜,
나 one pair?
육 one pair네요. 하프 나왔습니다. 상대방이 좀 세 보이는데?
어, 뭔가 있는데요?
쫄리면 돼주시면 됩니다.
저는 안 쫄려요?
아, 진짜로?
어, die.
어?
어?
자, 곽민선 아나운서 지금 클럽 아직 one pair죠.
나 아직도 one pair인데.
배팅. 삥! 또 쿼터?
쿼터. 네. Die 이거 봐요. 나 이길 수 있어.
뭐야? 어? Two pair야.
어, two pair, two pair.
Two pair면은 어떻게 비벼보나요?
근데 이 사람이
선배팅 해야 돼요. 이. 하프. 결과는?
어!
어?
나 이겼어!
우리가 섭외한 사람들인가요, 유저분들?
저 잘하죠?
잘한다.
운이다.
아, 근데 제가 말했잖아요. 운칠기삼. 운도 필요합니다. 자, 한 번 더.
네, 버리고
삼을 버렸습니다. 그리고 어, 일단 다이아가 세 장.
네, 어, 다이아 세 장에
빙.
갑자기 소심해졌어요. 콜.
어? 다이아 네 장. 이거 뭐야?
어, 다이아 네 장인데요?
한 장 더 나오면 플러시야.
그럼 나 끝? 끝? 저희 flush가 미션이죠.
네.
제발.
설마 나오나? 이거 아니지.
이렇게 빨리.
이렇게 설마 나오겠어? 시작한 지 얼마 안 됐는데?
어, die다, die다. 어, 두 명 die.
자, 곽민선의 선택. 콜. 우와, 안 나왔다. 깜짝 놀랐네. 방송 끝나는 줄 알았다.
좋아하시네요.
자, 배팅. 쿼터.
제발.
칠, 구를 보는 거죠, 곽민선. 와, 트리플이면 나쁘진 않아요.
아, 트리플인데요? 나쁘진 않아.
네, 하프.
하프로 갈게요.
상대방도 두었어.
Die. 어? 이 사람 뭘까요?
뭐 없는 것 같아요.
뭐 없는 거.
와! 와!
여러분, 이게 바로 포커입니다. 와, 진짜 이게 바로 포커예요.
이게 포커네.
네.
한치 앞을 예상할 수 없네요.
와. 아, 오픈할, 오픈할 카드. 오픈할 카드.
자, 굉장히 빠르죠? 곽민선 아나운서의 physical. A 두 개를 감췄습니다. 어? 스페이드 세 장이야.
어,
스페이드 두 장만 더 나오면 돼.
이거 좋은데?
오!
어?
스페이드 하나만 나오면 돼. 그리고 스트레이트도 낼 수 있어. 올인 가자.
일단 여기서 올인 갑니다.
올인 가자. 올인.
제발 나올 수 있어요.
네. 자, 기대해 보겠습니다. 과연 곽민선 아나운서 올인 나오나요?
제발.
상대방 하프입니다.
그, 어? 어?
어?
아, 아.
어?
어, 이겼어.
이겼어!
근데 이겼어.
와, 삼십팔 억!
우와.
대박 사건.
근데 이겼다.
네.
올인이 약간 좋은 심리전이 됐네요.
그러니까요.
와.
상대방이 물어버렸어, 미끼를.
미끼를 물어버렸구만. 어, 아.
이러면 마지막에 했던 게 버려졌어요, 자동으로.
마지막에 버려져요?
어.
아, 저 생각이 느려서 항상.
근데 진짜 느리다.
네.
어, 되게 차분하게 하시는 것 같아요.
저 이게 읽는 거 자체가 오래 걸려요.
일 대 일. 오, two pair야. 어, 하프 나왔습니다.
하프네? 아, 제가 이겼다, 이거.
눌러보세요.
올인? 받냐? 받아? 받을 거야? 삼, 이, 일, 다이. 와. 와, 근데 진짜 소름이다. 저는 제가 정줄을 놨어요. 아니, 어떻게 이렇게 쉽게 달성해?
운도 실력입니다.
여튼 그래도 저희가 목표로 했었던 플러시 이상의 족보로 승리하기는 성공하였습니다. 오! 네, 저희 한게임에서 준비한 선물 드리겠습니다.
와!
어, 축하드립니다. 일단 목소리를 많이 쓰시는 직업이다 보니까 목에 좋은 즙 만족하시죠?
네. 어, 감사합니다.
아, 좋습니다. 자, 저희가 세븐 포커를 플레이 해봤는데 해보니까 소감 어떠셨어요?
어, 굉장히 반응 속도를 높이기에 좋은 게임인 것 같고 재밌어요.
음. 네.
빨리빨리 끝나서.
어, 그쵸.
네.
그러면 재미있다고 하셨으니까 이대로 뭔가 곽민선 아나운서를 보내드리는 게 너무 아쉽습니다. 더 알아보고 싶어요. 이게 실력이 있는 것 같은데 다 못 보여주신 것 같아.
그럼요.
그쵸?
네.
그러면 말 나온 김에 이렇게 합시다. 저희가 홀덤도 있어요. 홀덤은 진짜 곽민선 아나운서의 매력을 발산할 수 있는 그런 게임인 것 같거든요.
오. 네, 그럴까요?
오신 김에 홀덤도 한번 해보고 가실래요?
아, 홀덤 해보겠습니다. 네.
오케이. 어, 쿨하네. 섭외 잘했어. 네. 네, 다음 편은 홀덤 편인데요. 거기서도 곽민선 아나운서의 썰과 함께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